안녕하세요. 맹꽁티비 꽁이입니다. 오늘은 연수동 먹자골목에 있는 분위기 좋은 잔잔이란 술집에 왔어요. 외관부터 빈티지스러운 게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. 근데 실내 분위기 더 좋더라고요. 추억의 음악포차라는 가게 이름에 맞게 몇 년 전에 많이 들었던 노래들이 나와서 추억에 잠기며 자리에 앉았어요. 잔잔 메뉴는요, 일단 먹자골목에 있는 술집듯이 그렇듯이 메뉴가 굉장히 많았어요.
저희 탕수육 하나랑요. 세로 하나, 오백 하나.
음료수 뭐 있어요? 콜라, 사이다, 환타, 갈배, 초코에도, 제로 콜라. 아,
환타 주세요. 예, 예.
아, 이거 또 제가 반해버린 기본 안주가 나왔네요. 기본 안주가 맥주 안주 팝콘에 소주 안주 잔치국수라니. 소주파와 맥주파를 다 만족시키는 이 구성이 너무 괜찮더라고요. 기본 안주 나오면 일단 한잔 하는 거 궁들인 거 아시죠? 술이 들어간다. 쭉쭉쭉쭉쭉쭉쭉쭉. 짠! 하고 건배를 하는데 어머나,
너무 신나는데?
저 너무 신나서 정신 잃을 뻔했잖아요. 그때 딱 제 정신줄을 붙잡아준 탕수육이에요. 생각보다 양도 많고 맛있어서 놀랐어요. 사실 맛에 큰 기대가 없었거든요. 왜냐면 저 꽁이가 여기 온 목적이 실은 먹는 게 아니라 벽에 낙서하려고 온 거였거든요. 같이 온 일행들에게 한 글자씩 좀 끄적거려 보라고 사실 시켜놓은 탕수육이 식을 때까지 못 먹게 하고 글자 쓰기 노동을 좀 부탁했었거든요. 그 결과물이 바로 맹꽁티비 홍보 명함이에요. 돈이 없어서 가내수공업으로 홍보물 제작했어요. 이렇게 수저통으로 쓰는 주전자에도 붙여놨고요. 하늘에도 매달아놨는데 아, 손님들이 맹꽁티비 많이 보면 좋겠다. 여러분 맹꽁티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아시죠? 꼭 부탁드려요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